지금 가수님 문찬영 가수님 두 곡 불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참 아주 굉장히 가을의 그 마지막 어떤 분위기를 마음껏 느낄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. 야, 이어서 이분은 그 가수는 정상 아직 올라오진 않았습니다. 근데 노래를 상당히 좋아하시고 우리 축제할 때마다 많은 도움을 주세요. 그래서 무대를 한번 또 이렇게 한번 서보고 싶다. 그래서 목소리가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. 우리 윤택 <laughs> 우리 가수님 한번 앞에 초대해 볼까요? 어서 나오시죠. 제 축제는요, 꼭 프로만 나오는 곳이 아니고 정말 노래도 좋아하고 물론 실력도 있어야 되겠지만 뭔가 이렇게 함께하는 이런 축제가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렇게 초대를 또 했습니다. 우리 윤택 가수님, 예전에 좋아하시는 노래들 많이 있다고 하는 영시의 이별을 많이 잘하신다고 하시죠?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, 그래요. 우리 영시의 이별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.
내 눈물이 쓸쓸하게 퍼져가는 삼거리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다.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난 원점으로 돌아가는 시처럼 사랑한다 안녕.
윤택님의 영시의 이별입니다.
안개가 참혹한 길 깊어가는 이 한밤 너와 나의 주고받은 인사는 슬펐다.
웃지도 안타까운 잊어야 할 아쉬운 원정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아 안녕.
네, <laughs> 영시의 이별. 목소리가 아주 매력 있습니다. 영시의 이별, 윤택님의 노래.